안녕하세요. 홍대부동산 공인중개사 김종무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건물은 홍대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홍대 꼬마빌딩 매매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26평, 건축 면적은 39평입니다. 지상 2층, 지하 1층 건물이고요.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30억입니다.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제 투자 가치가 높고요. 홍대 클럽거리 그 삼거리 포차 그 뒤에 있는 그 올근생 건물입니다. 홍대 클럽거리는 홍대 유명한 그런 클럽들이 이제 가득하고요. 헌팅 포차까지 이쪽에 이제 있어서 그 젊은 친구들이 이쪽에서 많이 모여서 놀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는 곳이 이쪽 클럽거리입니다. 홍대는 그 현재 이제 그 트리플 역세권인데요. 2023년에는 그 홍대 원종선이 이제 착공되면은 4개 노선의 그런 이제 그 역세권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더욱더 이제 모여드는 젊은 친구들이 많아지는 곳이 홍대입니다. 향후 시세 차익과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면은 홍대를 선택하시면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 자세한 세부 내역은 전화 주시면은 상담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홍대부동산은 홍대역 9번 출구 앞 KFC 옆 계단으로 내려오시면은 저희 홍대부동산이 있습니다.